맛있겠군. 승도님, 제가 특별히 프리미엄 닭으로 만들어드리죠.
감사합니다.
<laughs>
마크다.
제가 특별히 프리미엄 닭으로 만들어드리죠. 승도 맛있겠군. 근데 참 이거 짱이에요. 딸랑 프리미엄 됐다고 엄청 많이 업그레이드 됐어요. 원래는 20, 20인, 아, 맛있어! 아, 맛있어.
양념, 양념, 양념.
이제 황제 펭귄을 먹어보자. 황제 펭귄. 화제? 황제 펭귄. 어? 세 글자밖에 안 되네? 제 펭귄이 됐어요, 제 펭귄. 한번 이걸 해보죠. 이거. 짠. 어? 뭐지? 이건가? 아. 어? 무슨 열쇠를 얻었어. 뭐야? 또 죽으러 가?
문 연다! 문 연다! 문 연다! 문 연다!
어, 긴장돼.
문 연다! 황제 펭귄님이 문 닫다!
황제 펭귄님! 어디로 가?
왜요?
한 마리의 펫은 진실을 깨닫고 자유를 얻었다.
아싸!
와, 황제 펭귄님만 도망가다니. 오!
생각이 없는
님 쩔어요.
뭐야? 이 게임 신고할 거야.
으아! 팩토리 모드. 오씨. 본게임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. 뭐지? 업그레이드만. 복날이? 뭐지? 업그레이드만.
놀라고 해. 그럼 자전거 탈 수도 있어?
업그레이드. 아, 하지마, 누르지마. 아.
자전거 진짜 타는 줄 알고.
아, 옆에 있는. 네, 괜찮아.
나 이래서 얘가 싫다니까.
괜찮죠, 뭐. 오, 짱이다. 엄청 많이 생겼다. 아, 눈이 너무 순진해. 못 죽이겠잖아. 눈이 너무 순진해. 아, 나 아무 죄도 없는 것 같아. 프리미엄 닭으로 내가 만들어주지.
다행이네.
하하. 빰빰빰빠밤. 빰빰빰빠밤.
한번 해볼래.
재밌네요. 이 게임 한 번씩 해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이걸로 뿅!